안녕하세요. 오늘은 노벨 의학상이 밝혀낸 늙지 않는 비밀 텔로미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엇이 우리를 늙게 할까요? 왜 사람들은 늙고 병들고 죽게 될까요? 그동안 많은 권력자, 재력가, 과학자들도 이 노화의 비밀을 정말 궁금해했습니다. 천하를 다 얻었던 진시황제도 불로장생의 꿈을 이루지 못했잖아요. 그것을 현대과학이 풀어냈는데요. 노화의 비밀은 바로 텔로미어다 라고 밝혀냈습니다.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단에서 이 염색체를 보호하는 부분인데요. 이 텔로미어의 길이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짧아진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일정 길이 이하로 짧아지면 죽음에 이르게 된다라고 밝혀졌습니다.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세포 분열에 따라서 이 텔로미어 길이는 짧아지게 되는데요. 그로 인해서 노화가 오고 죽음이 온다면 만약에 텔로미어 길이를 늘릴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그것을 이 세 분의 과학자가 밝혀냄으로 인해서 이천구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게 됩니다. 바로 텔로미어의 길이를 연장하는 텔로머레이스를 발견한 거예요. 노벨상 수상자인 캐롤 글라이더는 이 텔로머레이스로 많은 실험을 하게 되는데요. 늙은 쥐에게 텔로머레이스를 투입을 시켰더니 텔로미어가 되살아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. 이 사진을 보시면 오른쪽 쥐는 흰머리가 있고 털이 막 빠져 있죠. 그런데 텔로머레이스를 투입한 이 쥐는요, 흰 털이 검은 털로 바뀌면서 시간을 거꾸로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점점 젊어지는 이 쥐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뿐 아니라 우리의 뇌는 다시 복구되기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 나이가 들수록 뇌의 크기가 점점 작아져서 칠십오 퍼센트밖에 남지 않는 이 뇌가요, 텔로머레이스를 주입한 다음에 텔로미어가 활성화돼서 길이가 늘어나면서 뇌의 크기가 정상 크기로 돌아왔다는 것이죠. 대단한 일 아닙니까? 노화라는 것은 기억력이 감퇴되고 인지능력이 저하되고 주름이 생기고 피로감이 생기고 암 발생률도 증가하고 면역력도 저하되고 하는데요. 이 노화의 비밀 텔로미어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.
노화라는 것은 텔로미어를 회복시켜주는 엔에이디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하기 때문인데요. 이 감소한 엔에이디를 다시 복구시킬 수 있는 물질, 그게 바로 엔알과 엔엠엔이라고 합니다. NR, NMN, NAD, 좀 생소한 용어지만 우리의 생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짜잔! 기대하세요. 드디어 삼월 삼십일일 먹는 텔로미어 제너럴 밸런스 T, 바르는 텔로미어 케어셀라 T가 출시됩니다. 이번에 출시되는 이 제너럴 밸런스 T와 케어셀라 T는요, 텔로미어 식품 화장품으로서 국내 최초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NAD, NR, 엔엠엔이 모두 함유된 국내 유일한 텔로미어 제품입니다. 그럴 뿐 아니라 그동안 합성으로 추출할 수밖에 없었던 엔엠엔을 세계 최초로 식물에서 추출한 어마무시한 이 텔로미어 제품이 출시가 됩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